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데스입니다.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, 오늘은 바로 나노블럭 가지고 도티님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그럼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빈자리 있죠? 이 빈자리를 메꿀 거예요. 알겠나?
블루밍 드림월드 아무도 못 가본 곳 옐로링 워터랜드 미지의
그곳이 보고 싶어 너와 단둘이서 떠나갈래.
네버랜드 미라클 피쉬 상상으로 가득 찬 그 세상 네버랜드 판타지 애니멀 상상 속에 존재했던 네버랜드 랄랄랄랄라 외쳐보자 랄랄랄랄랄라 네버랜드 랄랄랄랄랄라 우리는 함께 갈 수 있죠.
드림핑 매직 도어 아무도 못 찾은 곳 Red Seal Heaven Window 환상의
그곳이 보고 싶어 너와 단둘이서 찾아갈래.
네버랜드 미라클 피쉬 상상으로 가득 찬 그 세상 네버랜드 판타지 애니멀 상상 속에 존재했던 네버랜드 랄랄랄랄라 외쳐보자 랄랄랄랄랄라 네버랜드 랄랄랄랄랄라 우리는 함께 갈 수 있죠.
아무도 못 가본 네버랜드 꿈과 재미가 가득해. 너도 오늘 많은 피터팬이 되어볼래? 초록 날개를 달래? 어딘가에서 살아 숨쉬는 비밀 너의 꿈속에 나오는 팅커벨이 날고 숨을 쉬어 함께 자유로운 꿈을 꿔. 아이들 눈 속엔 살아있어 맘속에 동심의 바람이 불어. 언제나 빛나고 있던 꿈 이제 펼쳐 그게 마시는 숨. 날씨는 늘 맑지 그곳 다시금 가보고 싶어. 신나는 맘과 동...